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소속팀 토트넘 소식입니다. 토트넘이 칠십이 일 동안 감독이 없다가 드디어 무리뉴의 공석을 메울 감독을 찾았습니다. 바로 저번 시즌까지 울버햄튼을 이끌던 누누 산투 감독이 그 주인공인데요. 누누 산투 감독은 토트넘이 무리뉴를 경질시킨 이후 바로 거론된 인물 중 하나이지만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산투 감독의 부임을 당시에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네임밸류가 확실하고 우승에 대한 도전을 지속해 나갈 수 있는 감독을 찾았지만 결국 현 상황에 대해 가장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게 된 것은 레비가 아닌 파라티치였습니다. 본래 상업적으로는 이미 능력이 있다고 정평이 난 레비 회장이긴 하지만 축구 그 자체와 현장에 대해서는 이해가 부족하다며 팬들의 비판을 받곤 했습니다. 파라티치 스포팅 디렉터의 부임은 결국 레비가 영입에 대한 전권을 갖지 않고 이에 대해 더 잘 알고 운영할 수 있는 파라티치 단장을 의지하겠다는 뜻이며 누누 산투 감독의 부임은 결국 파라티치 단장의 작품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지에서는 산투 감독의 부임이 결국 손흥민 선수의 활용 극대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이야기하며 다음 시즌 토트넘의 모습을 추측했습니다. 산투 감독, 파라티치 단장의 인터뷰와 외신의 보도까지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 공식 유튜브에는 오늘 산투 감독과 파라티치의 인터뷰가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산투는 자신이 토트넘에 오게 된 이유 중 가장 큰 것은 팬들을 자랑스럽게 하기 위함이라며 젊은 재능들부터 오래 있었던 선수들까지 발전하도록 돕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파라티치 단장은 산투 감독을 믿는다며 자신이 산투를 고른 이유 중 하나는 선택이 논리적이어야 하기 때문이며 현재 규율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산투 감독은 울버햄튼에서 과거 사 년 동안 좋은 활약을 보였고 젊은 선수도 발굴했으며 꾸준한 모습을 보여줬고 다양한 전술을 활용하는 유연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파라티치는 산투가 진지한 감독이라며 상당히 체력적인 면도 중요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달부터 시작된 프리시즌을 대비해야 하는 토트넘은 다행히 칠월부터는 감독과 함께 구체적인 방향을 잡고 준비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사실 이 산투 감독의 선임이 어찌 보면 레비와 파라티치 단장의 타협이란 생각도 듭니다. 레비 회장은 포백 수비를 활용하는 감독이며 젊은 재능을 활용할 수 있는 감독을 원했고, 파라티치 감독의 경우 쓰리백 수비를 활용하며 감독의 공백으로 인해 생긴 느슨함을 제대로 조여줄 수 있는 감독을 원했는데 이 다양한 역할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산투입니다. 하지만 레비 회장은 산투 감독의 부임을 원치 않았던 주요 이유가 있는데 그의 전술 스타일이 무리뉴와 상당히 닮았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입니다. 울버햄튼에서도 산투가 보여준 전술은 기본적으로 역습을 기반으로 두고 있으며 최전방의 히메네즈, 폭발적인 속도의 트라오레, 그리고 중간에서 공을 조율해줄 디에고 조타 등 어찌 보면 토트넘이 무리뉴 감독 하에서 경험했던 그 전술과 무척 비슷한 방식으로 최전방의 케인, 측면의 손흥민, 그리고 중간에서 공을 조율해줄 그렇죠, 케인, 뭐 이런 비슷한 방식으로 활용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레비 감독은 최대한 토트넘다운 감독을 선임하기를 원한다면서 공식 홈페이지에도 최대한 공격적인 흐름을 보이면서 팬들을 즐겁게 해줄 감독을 찾는 중이라고 했는데 결국 돌고 돌아 누누 산투 감독이 토트넘을 맡게 된 것이 레비에겐 아쉬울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스포팅 디렉터이자 팀의 전체적인 영입과 선수단 운영 등의 역할을 맡은 파라티치 단장이 누누 산투 감독을 신뢰하며 그가 가진 경력이 토트넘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산투 감독은 울버햄튼에 사 년 있었지만 그가 울버햄튼에 부임한 첫 해에 울버햄튼을 이 부 리그에서 일 부로 승격시키며 제대로 된 각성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파라티치 단장이 추천한 감독들을 보면 그들 간에 상당히 유사한 면모가 있는데 바로 리빌딩에 특화되어 있으며 우승 경험도 이를 받쳐줍니다. 유벤투스에 오기 전 이 부 리그에 있던 콘테 감독이 이에 해당되고 폰세카 감독의 경우 포르투갈, 우크라이나 리그에서 트로피를 들어봤던 이 팀의 리빌딩 상황에서 성공시키면서 우승을 경험해본 감독들인데요. 결국 폰세카의 영입도 틀어져버린 토트넘은 누누 산투 감독을 선임하기에 이르렀고 이 누누 산투 감독은 사실 커리어 전체에서 울버햄튼의 이 부 리그 우승이 유일한 업적입니다. 하지만 일 부 리그에 오르자마자 연속적으로 칠 위를 기록한 파장을 보여준 건 사실이고 저번 시즌에는 십삼 위를 기록했지만 주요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면서 후반기 성적에 큰 영향을 줬고 맷 도어티가 토트넘으로 이적하면서 중요 자원을 잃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뭐 그러고 보니 산투 감독은 울버햄튼에서 커리어 내내 지도했던 맷 도어티를 다시 만나게 될 텐데 도어티가 이 계기로 부활하는 계기가 될지 궁금해지네요. 게다가 무리뉴의 전술 스타일인 역습 전술이 비슷하다며 난색을 표했던 레비의 우려와 달리 사실 무리뉴와 산투 감독의 지도 스타일은 상당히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케인은 무리뉴가 토트넘의 선수들에게 각자 리더십과 책임감을 갖고 정신적인 무장에 대해서 상당히 강조하며 체력적으로는 비교적 프리하게 해준 반면 누누 산투 감독은 체력을 무척 중요시하며 기초 규율을 중요시하는 감독으로 알려졌기에 현재 나사를 조일 필요가 있는 토트넘의 제격이라고 판단한 파라티치 감독입니다. 아, 물론 누누 산투 감독의 부임은 무리뉴가 가지고 있던 긍정적인 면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뉴가 가지고 있던 긍정적인 면은 역시 손흥민과 케인으로 귀결되는데요. 무리뉴 체제 하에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손흥민과 케인의 조합이 누누 산투의 전술과 다시 한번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하는 외신의 보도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축구 전문 외신 나인티미닛에서는 이 손흥민과 케인이 누누 산투 체제 하에 지속적으로 쾌조의 활약을 보일 것이라며 누누 산투 감독의 부임 이유로 보았습니다. 해당 기사는 두 월드 클래스 선수를 잘 활용하는 게 뭐 혁명적인 일은 아니지만 이 선수들과 함께 버틸 만한 팀을 만들어내는 작업은 누누 산투 감독의 전문 분야다라며 이 무리뉴가 반쪽짜리 성공을 거둔 이 분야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평했습니다.
누누 산투 감독 역시 수비적으로 상당히 좋은 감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토트넘은 발빠르게 센터백의 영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누 산투 감독은 과거 자신이 데리고 있던 센터백들을 모두 큰 이적료를 받으며 영국으로 이적시킨 전례가 있을 만큼 수비 지도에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누누 산투 감독이 현역일 때 골키퍼로 활약했기 때문이기도 하며 그가 골키퍼로서 가지고 있는 시선이 감독으로서 가진 독특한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산투 감독은 무리뉴보다는 더 역동적으로 팀을 운영하기 때문에 같은 역습이더라도 로셀소나 은돔벨레와 같은 창조적 자원을 더 많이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특히 파라티치 감독이 염원하던 쓰리백의 전술을 완성시켜줄 수 있는 감독이기도 합니다. 풋볼 런던에서는 누누 산투 감독이 들고 나올 다양한 포메이션들에 대해 예상했는데 다양한 선수들이 이적해서 온다는 가정하에 만들어진 포메이션이지만 역시 부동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케인과 손흥민입니다. 기존에 활용하던 사 이 삼 일 체제 대신 조금 더 역동적인 사 삼 삼 포메이션에 은돔벨레와 로셀소의 동시 기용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으며 이 외 울버햄튼 시절에도 자주 사용한 이 삼 사 삼 전략도 그대로 옮겨오면서 저번 시즌 길을 잃고 헤매었던 도허티를 부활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아, 물론 집 나간 수비수 레길론 역시 좀 더 자신의 위치를 찾을 수 있게 되겠죠. 공격에 충분한 힘이 있다고 판단되면 누누 산투 감독은 삼 오 이 전략도 사용하며 케인과 손흥민을 최전방에 둔 채로 두터운 중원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방식의 운영이 가능한 산투 감독의 부임 소식은 어쩌면 오래도록 방향을 잃었던 토트넘이 기다리고 있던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산투 감독의 부임 소식에 대해서 손흥민과 케인의 반응은 알 수 없지만 이번 여름 큰 이적이 어려운 환경임을 고려할 때 사실상 다음 시즌에도 케인과 손흥민의 조합을 볼 확률은 상당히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과연 산투 감독의 부임으로 케인과 손흥민은 또 한 번의 역대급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적어도 답답했던 무리뉴의 안티풋볼보단 더 적극적인 산투의 전술을 기대해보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산투 감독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소식 전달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논란 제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